아멘. 오늘 우리 설교 제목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순종이 곧 섬김이다. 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네, 오늘은 섬김과 나눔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섬김과 나눔을 살기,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성경 말씀이 그 답을 제시해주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장면이 나옵니다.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예수님의 자리를, 어, 자리에서 예수님의 허리를 굽혀 제자들의 더러운 발을 하나하나 씻겨주십니다. 당시 사회에서 이 발을 씻기는 일은 종들, 종들 중에서도 가장 낮은 종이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 그 낮은 종이 하는 그 발을 씻기는 일을 어, 예수님이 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왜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을까요? 예수님은 분명 제자들에게 주와 선생으로 불리던 분이셨습니다. 세상에서도 스승님, 선생님이라고 불리는 자들은 존경과 높임을 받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권위 있는 모습을 위해서라도 제자들을 카리스마로 이렇게 확 휘어잡아야 잡아야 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 위해서 몸을 낮추시고 무릎을 꿇으셨습니다. 아마 제자들도 예수님이 그렇게 하시는 게 불편하진 않았을까요? 심지어 베드로는 안 하겠다고 버티기까지 합니다. 그러자 주님이 그럼 너랑 나랑은 상관이 없다 하시니까 그제서야 베드로가 승낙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핵심적인 포인트는요, 예수님이 왜 그렇게 하셨냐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종들이나 하는 그런 낮은 일을 왜 하신 걸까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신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본문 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바로 본을 보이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섬김을 말로만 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행동으로 먼저 보여주셨습니다. 이를 통해 제자들에게 본이 되는 모습을, 더 나아가서는 예수님을 믿는 바로 우리들에게 본이 되셨습니다. 우리는 이 장면을 통해 영적인 깊이를 발견하게 되는데요. 예수님이 이 발을 씻기신 이 장면은요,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는 이 관점과는 대조가 됩니다. 세상에서는 맨 꼭대기에 있는 사람, 위에 있는 사람이 높은 사람이라고 여겨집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에 올라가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왜 사람들이 그토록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합니까?
왜냐하면 그 자리에 앉게 되면 군림할 수가 있으니까요. 어, 하고 싶은 걸 마음대로 할 수 있고 사람들에게 대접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세상에서는 대접을 받는 사람이 높은 사람이라고 여겨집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이와는 정반대의 행보를 보이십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씻기신 것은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누가 큰 자입니까? 마가복음 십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아멘. 바로 하나님 나라에서는 어떤 자가 큰 자라고 말씀하십니까? 바로 섬기는 자가 큰 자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이렇게 닦아주시고 씻겨주신 것입니다. 이 장면의 전후를 보게 되면요, 제자들이 누가 큰 자인지 싸우는 배경이 나오는데요. 어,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세족식을 통해서 큰 자가 누구인지를 알려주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천국에서 큰 자는 바로 낮은 곳에서 섬기는 자이심을 보여주기에 이렇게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잖아요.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상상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의 이 발을 씻기는 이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하나님이신 그분이, 세상에서 가장 높으신 그분이 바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겁니다. 발을 씻는다는 것을 그냥 생각해 보면 쉬운데 사실은 우리가 남의 발을 씻겨준다는 게 그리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 과연 제자들의 이 발의 상태는 어땠을까요? 혹시나 이 발냄새가 조금 심하진 않았을까요? 어, 만약 발에 이 티눈이나 무좀이 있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만약에 좀 심하게 발에 이 진물이 터져 나오는 만약에 사람이 있었으면 어땠을까요? 어떤 발은 이 씻어주기가 조금 어, 난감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요, 예수님은 그 발을 씻겨 주십니다. 우리 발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우리 발은 어떻습니까? 우리 발도 악취가 나곤 합니다. 제 많은 우리를 생각해보면 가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내 발 참 더러울, 더러울 텐데.
주님이 씻겨주시기 어렵지는 않을까? 어, 그런데 여러분, 주님은 그런 걸 따지지 않고 그저 내 발을 묵묵히 묵묵히 닦아 주신다는 겁니다. 왜요? 사랑하시니까요. 오늘 예수님의 이 장면은요, 하나님께 대한 진정한 순종과 또 인류를 향한 섬김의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그 섬김으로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셨는데 우리에게는 십자가를 지셔서 죄인인 우리의 발을 그 보혈로 씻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섬김은요, 이 땅에 주님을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전적인 순종이셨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을, 이 장을 보게 되면 그런 예수님의 모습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과 동등된 것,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고 이 땅에 오셨다. 바로 자기 자신을 비우고 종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즉 예수님의 모든 섬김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느냐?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 대한 전적인 순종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자기를 비우는 순종, 바로 자기 자신을 내려놓는 순종, 그 순종의 절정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을 먼저 하나님 아버지께, 예수님이 먼저 하나님 아버지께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섬김과 나눔의 삶을 살아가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삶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은 섬김을 받는 삶을 삶이 아니 삶을 삶을 사, 예수님은 섬김을 받는 삶을 사시지 않고 되려 섬기는 삶을 사셨습니다. 먼저는 제자들을 섬기셨고요. 죄인과 병자들을 섬기셨습니다. 그리고 귀신 들린 자와 억눌린 자를 섬기셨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자기의 피와 살을 모든 인류에게 기꺼이 내어주셨습니다. 자기 생명을 바쳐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신 것이죠. 즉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따라 순종함으로 먼저 시작되었습니다. 그 순종의 시작이 바로 섬김으로도 섬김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섬김을 통하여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사랑을 나누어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모습을 닮기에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도요, 반드시 순종의 삶이 전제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순종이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이렇게도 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아멘. 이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께 드리는 어떤 형식적인 예배나, 예배나 제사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당시 사울왕은 하나님의 명령을 완전히 따르지 않고 자기의 생각대로 일부만, 일부만을 순종하면서 그걸 변명 삼아 제사를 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때 선지자 사무엘이 이 말을 한 겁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일부만 순종하는 것, 온전한 순종이라 할 수 없습니다. 타협하는 순종, 그 순종도 제대로 된 순종이라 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온전한 순종을 이룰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의 인간적인 생각을 멈춰야 합니다. 인간적인 계산을 멈춰야 합니다. 우리 고정관념을 벗어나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실 때 사람들은 계속해서 머리를 굴립니다. 계산기를 두들깁니다. 우리의 경험과 지식으로 스스로 한계를 정합니다. 내가 교회에서 만약에 이 일을 맡게 되면 아, 체력적으로 부담이 되겠지? 아, 돈은 어느 정도 될, 들 것이고 내가 받는 스트레스는 아, 만만치 않을 것이고 막 이런 생각들을 자꾸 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런 계산적인 생각들이 바로 우리로 하여금 순종하지 못하도록 가로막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우리 스스로를 제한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돌파할 수 있을까요? 빌립보서 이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바로 자기 자신을 비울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낮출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의 생각과 판단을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시험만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스스로가 납득이 되지 않고 받아들여지지가 않기 때문에 쉽게 순종이 되지가 않는 겁니다. 순종할 수 없으니 섬기지를 못하고 섬겨본 적이 없으니 나누지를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한 영혼을 섬기기 위해서는요, 우리 미아교회 공동체가 할 수 있는 순종은 무엇이 있겠습니까? 가장 먼저는 우리가 다 알다시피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인 순종을 하십시오. 둘째로는 담임 목사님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담임 목사님의 목회 철학과 비전에 함께 동참하십시오. 우리 모두는, 여기에 모인 우리 모두는 바로 미아교회라는 한 배를 같이 타게 된 줄 믿습니다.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데 먼저는 주의 종을 세우시고 또 교회 안에 영적인 질서를 통하여서 그 질서 안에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영적인 축복은요, 바로 위에서 아래로 축복이 흐르는 것이 순리입니다. 축복은 하나님께서 주시지만 주의 종인 목회자를 통해서, 그리고 무엇보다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그 복이 흘러가게 하십니다. 어, 저도요, 이제 미아교회에 온 지 벌써 사 년 차가 되었는데요. 제가 미아교회에 오기 전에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 좀 사용해 주세요. 어, 저 빡세게 훈련받아도 좋으니까 주님, 저 운전도 실컷 하고 싶고요. 어, 주님 찬양인도도 하고 싶고 말씀도 전하고 싶고요. 하나님의 일이라면 시켜만 주세요. 어, 정말 열심히 할게요. 이런 기도를 한 적이 있는데요. 정말 그 기도대로 교회에서 운전도 너무 넘치도록 운전도 실컷 하고 사역도 이것저것 정말 다양하게 경험을 해보면서 정말 많은 훈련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제 삶을, 미아교회에서 사역한 이 삶을 돌이켜보니까요, 어, 물론 지금도 많이 부족하고 지금도 계속 배워가고 있는 중이지만 그동안 제가 정말 많이 배웠고 이렇게 성장할 어, 수 있었던 것은요, 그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바로 즉각 순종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순종하기 힘든 순간이 왜 없었겠습니까? 어, 그럼에도 순종하기 힘든 순간에도 순종하고, 감당하기 힘들 때도 순종하고, 설령 담임 목사님과 생각과 저의 생각이 틀릴지라도 담임 목사님의 뜻에 순종하고, 어떤 상황이어도 이렇게 순종하고 있더라고요. 지금까지 담임 목사님께서 시키시면 그 뒤에 저의 개인적인 무슨 일정이 있더라도 네 목사님 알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네, 순종하겠습니다. 목사님이 시키시면 항상 어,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이렇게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어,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성장시키시고 또 우리의 영적인 지경을 더 확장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미아교회가 당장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예수님 중심으로, 담임 목사님 중심으로 우리가 똘똘 뭉쳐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담임 목사님의 비전과 목회 철학을 함께 따라가야 교회가 든든히 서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 담임 목사님 말씀에도 순종하지 못한다면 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에는 우리가 어떻게 따를 수가 있겠습니까? 이 영적인 질서에 따라서 우리가 함께 순종하고 동참할 때에 이 미아교회 공동체가 든든히 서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간절히 바라는 것은요, 누가 미아교회 어때? 어, 미아교회는 어떤 교회야? 이렇게 물어봤을 때, 아, 그 교회는 섬김과 나눔이 넘치는 교회야. 그런 미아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도 우리 교회는 많은 미자립교회와 많은 개척교회 목사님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동네의 어려운 이웃들도 우리가 돕고 섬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역이 더 확장되고 더 커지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지금보다 더 섬기고 나눌, 어, 나누는 삶을 우리가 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뿐만 아니라 새로운 신자, 새 신자들이 왔을 때 우리가 그 새 신자들이 교회에 잘 적응하고 정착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사람들이 함께 돕기를 바랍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앞으로 이 선교하는 순종, 이 선교하는 이 섬김, 이 섬김의 이 모든 여정 가운데요, 어, 쉽지 않은 여정이 올 겁니다. 어, 우리가 이 선교하는 이 발들, 오늘 이 말씀에 빗대어서 말하자면요, 우리가 이 선교할 발들은요, 반드시 깨끗하거나 고운 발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때론 더럽고 상처가 있고 때로는 나를 아프게 했던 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섬김은요, 내 감정이나 상황에 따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뭘 드려도 우리가 하나님께 부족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에 감사해서 내 삶을 드리는 것, 그 섬김과 순종으로 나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는 자에게는 이런 은혜가 있다고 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칠 절, 오늘 본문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아멘. 어, 주님은 말씀으로, 말씀으로만 우리를 부르시지 않으셨습니다. 몸소 허리를 동이시고 무릎을 꿇고 손으로 발을 씻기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나는 지금 누구의 발을 씻고 있으십니까? 내가 피하고 있는 섬김의 자리는 어디입니까? 주님의 명령 앞에 나는 기쁨으로 순종하고 계십니까?
우리 미아교회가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 순종하는 교회, 또 담임 목사님의 목회 철학과 비전에 따라서 더 많이 섬기고 더 많이 베풀 줄 아는 그런 미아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주님이 낮아지신 것처럼 우리도 낮아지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누군가를 섬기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그런 공동체로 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과 주님의 겸손과 섬김 그리고 순종의 본을 따라 우리도 삶 속에서 주님의 뜻을 실천하기를 원합니다. 말씀만 듣고 지나가는 자가 아니라 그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새기고 삶으로 살아낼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처럼 낮아지고 또 예수님처럼 섬기며 예수님처럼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가정과 교회 또 일터와 삶의 모든 자리에 섬김의 손가락이 되어 살게 하시고 그곳에서 주님 주시는 복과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일터에서 작은 자리라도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시고 보이지 않는 수고 속에서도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참된 순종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따라 살아갈 용기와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